선생님도 내과네 이제 막.
어머, 이것 좀 봐. 오세요, 오세요.
이렇게 깨졌어도 이게 달고 이게 진짜 맛도 있고 좋아.
응. 아니죠, 아니죠. 아니, 근데, 응?
아유, <laughs> 길바닥에 우리 이렇게 컸잖아요, 예전에.
우리, 근데, 응. 그런데, 이 감맛, 이런 감맛 처음 먹어보는데요? 응?
그래갖고 여기 길 넓힐 때 이거 감나무 없앤다 그래서 내가 못 없애게 했다니까요.
너무 좋아.
이런 단감이 아니라 그냥 이건 자연산 홍시야. 그러니까 조금 익는 홍시.
맛있어.
<laughs> 참외는 내 느름.
맛있다.
그러니까 벌이 엄청 많은 거야, 벌이.
어머, 어머나. 이것 좀 봐요. 얘 이것도 떨어지는구나.
이거 있기 전에 이 새들이 건드려서 떨어뜨려 놔요.
아, 이게 감이, 이 감은 자른 것 같다, 요건.
그건 여기 우리 집 여기서 떨어지는 거예요.
아, 그 감 떨어진 거고.
예, 예.
어머나, 세상에.
그거 캐요.
와, 우리 맛있는 감 먹었네, 오늘.
이게 수수감 옛날 올감이라고 하는 그거예요, 이게.
아, 이게 수수감이라 그래요?
예. 우리 대청댐에서는 그 수수감 그거 올감이라고 했어.
아니, 뽕잎에다가 좀 딱.
아,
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어?
진짜로.